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21장, 제가 가진 성경은 34면입니다. 신약성경 1절로 9절까지 교독하는데 9절 마지막 절은 같이 보겠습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가서 감람산 벳바게에 이르렀을 때 예수께서 두 제자를 보내시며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하시니, 시온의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였느니라. 나귀와 나귀 새끼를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음에 예수께서 그 위에 타시니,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아멘. 한번 기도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연약하고 부족한 저희들을 늘 돌보시며 이끄시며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들이 살아가면서 참 이유를 알 수 없는 일들도 만나고 이게 왜 이러는지도 잘 모르는 때가 있는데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우리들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옵시고, 그래서 그런 의문점들이 다 풀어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밤에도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찾아오시고 우리를 깨닫게 하시며 하나님의 뜻을 알아 주의 뜻을 이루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종을 붙드시기를 간절히 소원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타신 나귀가 됩시다. 저희 눈이 갑자기 잘 안 보여요. 갑자기는 아니고 좀 뚜렷하게 보이질 않아요. 하여튼 여러분이 얼굴이 그냥 이렇게 퍼져서 누군가는 알 정도 됩니다. 뭐 나이가 이제 70이 넘어서 이제 그러니까 다 된 것 같아요. 기도를 많이 좀 해주세요. 제가 이번 주에 제주도에 갔다가 오늘 왔어요. 아까 조금 전에 왔는데 몸이 좀 너무 안 좋았어요. 그러니까 우리 이영광 목사님이 가서 좀 쉬시다 오시라고 가서 이제 좀 쉬었는데 진짜 신기하게요, 몸이 안 아파요. 좀 가벼워졌어요. 근데 걷기는 무지무지하게 걸었습니다. 길을 잃어가지고 애월에서부터 협재까지 간 거예요. 뭣도 모르고 그냥 간 겁니다. 쭉 가다 보니까 한 20km를 갔더라고요. 돌아오는 길 잃어버렸어요. 무슨 어디로 가야 될지를. 그래서 버스를 탔습니다. 한 세 정거장 탔는데 더 멀리 가버린 거예요. 거기서 제가 나중에 저 내비를 쳐보니까 1.1km 버스 탔던 데서 제자리로 돌아가는데, 아유 참 그러게 그런 실수도 했습니다. 하여튼 근데 너무 좋았고 은혜가 됐고요. 참 기도 참 많이 했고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했습니다. 본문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일을 증거합니다. 구약성경 스가랴서 9장 9절을 보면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공의로우며 구원을 베풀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새끼 나귀 새끼니라. 그렇게 예언하신 대로 예수님께서는 나귀를 타셨습니다. 특히 예수님의 이 거룩한 사역, 정말 주님의 사역이 얼마나 거룩합니까? 그런데 이 나귀가 주님께 쓰임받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타신 나귀가 됩시다라는 제목으로 잠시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통해서 이 나귀는 주님께서 눈여겨보셨다. 주님이 사용하셨는데 눈여겨보셨다는 겁니다. 여기 나오는 나귀는 주님께서 친히 찾으신 나귀입니다. 어디 가면 두 제자에게 건너편에 가면 엄마하고 새끼하고 둘이 매여 있는 게 있을 거다. 이렇게 다 지정까지 해주셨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운 감람산 벳바게에 이르렀을 때 두 제자를 보내면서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거기에 가면 매인 나귀와 새끼 나귀가 함께 있는 것을 볼 것인데 풀어 내게로 끌고 오너라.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줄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오늘 마태복음에는 더 이제 그 나귀 주인이 묻는 장면, 왜 나귀를 풀어가느냐 그런 대화가 없습니다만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에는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왜 예수님은 이 나귀를 타셨는가 하는 겁니다. 말을 타고 예루살렘에 들어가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나귀, 그것도 새끼를 타셨다.
당시 전쟁에서 승리하고 개선 장군들은 어떻게 하냐면 백마를 타고 군사를 탁 뒤에 거느리고요. 그렇게 승전을 한 장수들은 그렇게 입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은 주변에서 길가에서 환호성을 지르면서 이 개선하는 장구를 이제 맞이해 주는 거죠. 그런데 예수께서 나귀를 타셨는데도 이 백성들이 환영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나귀를 탔다는 건 뭐라고 합니까? 스가랴서 9장 9절에 겸손해서 그랬다. 예수님은 싸우시는 분, 전쟁해서 그렇게 뭐 이기고 그런 분이 아니라 평화의 왕으로 오신 것이다라는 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마태는 스가랴 선지의 말을 인용해서 5절에 보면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라고 했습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만 예수님께서 이 나귀를 타신 이유는 겸손하셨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모습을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군대를 거느리고 오는 세상 정복자와는 거리가 멉니다. 제자들 12제자가 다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예수님은 정복자가 될 거다. 그러나 사람들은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시는 예수님을 환영하면서 그가 로마의 이 폭정을 당하고 있는 이 우리나라를, 유대를 구원하고 정말 모든 해방을 시켜줄 것이다, 그렇게 여겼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틀림없이 개선장군이 될 거라고 하면서 환영을 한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 뭘 했습니까? 아무것도 안 하고 붙잡혀서 죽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저들이 원하는 것, 저들이 기대하는 것을 하지 못했단 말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순식간에 돌변을 해서 이거 아무것도 아니네, 개선장군인 줄 알았더니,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십자가의 못 박으로 돌변을 해버립니다. 여러분, 우리는 주님은 우리가 원하는 것을 먼저 하지 않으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먼저 이루시는 분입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하지 않을 때 우리도 유대인들처럼 내 기대를 저버렸다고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주님은 겸손과 평화의 왕이시며 우리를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세우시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평케 하시고 그리고 영원토록 찬송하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시고 성령을 선물로 주시고 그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응답까지 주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또한 이 나귀가 구체적으로 우리가 어떤지 잘 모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그 나귀를 찾으셨다.
그때 어찌 여러분 나귀가 이 나귀만 있었겠습니까? 이 나귀, 당시의 나귀는 사람들의 교통수단이었습니다. 그리고 재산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저기 나귀들이 많았을 거란 말이죠. 그런데 왜 하필이면 이 나귀를 딱 집어서 주님이 이 나귀를 끌어오라 이렇게 말씀하셨겠습니까? 우리 주님이 찾으셨던 나귀처럼 우리를 주님께서 나를 눈여겨보셨다가 찾으시고 여기에 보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를 눈여겨보셨어요, 주님. 여러분, 아무 공로 없고 정말 부족한 우린데도 우리가 주님께서 나를 눈여겨보셨다가 부르시고, 그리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고 예수를 구주로 고백하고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이사야서 43장 1절을 보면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이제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조성하신 자가 이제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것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이 부르셨다면 다 주님 겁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있다면, 나를 부르신 이유가 있다면 에베소 1장 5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셨다 그럽니다. 하나님의 기쁘신 뜻이 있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셨다. 나를 부르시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놀라운 일입니다. 여기 계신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셔서 부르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 기쁘신 뜻이 뭘까요? 왜 나를 기뻐하셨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 그거 한번 생각해 보셨어요? 왜 나를 기뻐하셔서 나를 부르셨을까요? 그의 기쁘신 뜻에 따라서 나를 부르셨다는데, 여러분, 우리 주님은 우리의, 늘 말씀드립니다만, 우리의 모태에서 잉태되는 순간부터 마치는 시간까지, 이 세상 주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주님은 우리를 다 알고 계시는 분입니다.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를 다 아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뭐라고 합니까? 내가 에서는 미워했고, 복중에 있는데, 뱃속에 있는데 내가 에서는 미워했고 야곱은 기뻐했다 그럽니다. 그 태어나지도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에서는 내가 미워했고 야곱은 기뻐했다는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 그 일생을 아는 거예요. 에서는 어떻게 살아갈지, 야곱은 어떻게 살아갈지, 왜 여러분들을 기뻐하시면서 왜 여러분을 부르셨는가, 여러분의 일생을 주님이 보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살 것인지를 아신 거예요. 여러분, 여기 계신 여러분들 다 그렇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에 하나님을 향한 간절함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간절함을 주님은 아시는 거예요. 이미 일찍부터 우리가 주님 엄마 모태에서 잉태되는 순간부터 나를 눈여겨보신 거예요. 그래서 예정하시고 나를 부르신 겁니다. 이게 예정이에요. 무턱대고 너는 예수 믿고 너는 예수 안 믿고 이게 아니에요. 주님이 다 아시는 거죠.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지. 할렐루야. 부족하지만, 너무 부족하지만, 그러나 우리의 삶을 주님께서 보시니까 부족하지만 간절함이, 하나님을 찾는 마음이 그 속에 있단 말이죠. 그래서 부르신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뭘 보신 겁니까? 내 속에, 지금 내 속에 뭘 보셨을까요? 여러분, 이 야곱이 어떤 사람이에요? 사기꾼 아니에요. 그런데 그 속에서 뭘 보셨어요? 이스라엘을 보신 거예요. 하나님과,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의 뜻이 하나님과 더불어 승리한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힘을 입어서. 그러니까 야곱 속에서 그 이스라엘을 보신 하나님은 모태 속에 있는 야곱을 사랑하신 겁니다. 베드로 속에 시몬 속에 베드로가 있는 것을 보시고 그를 부르신 겁니다. 마찬가지예요. 오늘 나에게 정말 부족한데도 불구하고 베드로처럼 살 거야. 지금 틀림없어. 주님이 아신 거죠. 마지막이 그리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모두가 주님이 나를 보신 거예요. 그래서 부르셨다는 것이죠. 여러분, 나를 보시고 찾으셨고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그렇게 부른 사람은 하나님 손에서 절대 놓지 않습니다. 절대 놓지 않아요. 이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는 비록 넘어질 수 있고 쓰러질 수 있고 때로는 하나님을 잠깐 떠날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내가 어떤 삶을 살 것인지 다 아시는 주님은 끝까지 붙들면서 이끌어 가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게 우리 주님이에요. 할렐루야. 그렇잖아요. 우리 전 집사님 계시는데 코로나 때 주님을 떠났어요.
그렇죠? 안 떠났어요? 몸은 떠났어요. 근데 다 또 오잖아요. 주님이 이끌어 주시잖아요. 어떻게든 주님께서 주님 다 이끌어 주시잖아요. 여러분 스스로 다 보세요. 생각해 보세요. 나는 잠시 주님 곁을 떠난 때도 있어요. 멀리한 때도 있어요. 그러나 주님은 나를 붙잡으셔서 이리저리 어떻게 해서든 주 앞으로 다시 세우시고 믿음으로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이 나귀를 보신 게 그거예요. 왜 나귀 속에서 우리는 이 주님의 뜻을 깨달아야 돼요? 주님이 나귀를 보신 것처럼 나를 보시고 찾으신 주님, 이 주님의 뜻을 이루는 그런 심령들, 날 눈여겨보신 주님의 그 놀라운 사랑의 눈길을 깨닫는 심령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주님께서 쓰시려고 부르셨다는 겁니다. 그냥 뭐 잘 믿을 거야 그런 게 아니라 쓰시려고 부르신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대로 두 제자가 갔더니 나귀와 나귀 새끼가 있었고 그것을 풀고 있을 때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에는 나귀 새끼를 풀어서 무엇을 하려느냐고 묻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이르신 대로 주가 쓰시겠다 이렇게 대답을 했더니 허락을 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 여기서 조금 생각해 봐야 할 게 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당시에 이 나귀는 중요한 교통수단이었고 재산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주가 쓰시겠다 한마디에 그냥 내놓을 수가 있을까요? 그냥 내놨습니다. 그렇게 어떻게 쉽게 허락할 수 있습니까? 나귀가 묶여있던 동네는 벳바게 맞은편 마을이다 그랬습니다. 같은 사건을 다루는 마가와 누가는 감람산 벳바게와 베다니에 이르렀을 때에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벳바게에서 건너편 마을이 어떤 마을이냐? 베다니 마을인 거예요. 여러분, 벳바게와 베다니는 감람산을 마주 보고 있는 그런 마을입니다. 가서 보시면 알아요. 베다니가 어떤 동네입니까? 주님이 나사로를 살린 곳이고 마리아가 300데나리온이나 더 가는 그런 감람유를 주님께 부은 곳입니다. 많은 병자들을 고쳐주신 곳입니다. 이 베다니라는 말은 괴로움의 집입니다. 그런데 베다니 사람들은 주님으로 말미암아 이 괴로움을 벗어났고 새 생명을 얻었고 놀라운 하나님의 영광을 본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베다니 사람들은 누구보다도 주님, 예수님에 대해서 잘 알고 있었단 말이죠.
이런 점을 생각할 때 베다니 사람들은 주님이 나귀를 사용하시겠다고 하였을 때 얼마든지 주님이? 그래 내놓을 수 있었어요. 왜? 하나님의 영광을 봤거든요. 예수님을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체험했거든요. 그분을 통해서 영생의 은혜를 누렸거든요. 죽은 지 나흘이 지나서 썩어가는 나사로를 살리는 것을 직접 눈으로 똑똑히 봤거든요. 여러분, 은혜를 체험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본 사람들이에요. 누가 주가 쓰시겠다 하면 서슴없이 두말 없이 내놓을 수 있겠습니까? 그는 하나님의 영광을 본 사람, 그 하나님의 놀랍고 크신 역사를 체험한 사람, 생명의 은혜를 누린 사람, 그런 사람들은 주님이 주가 쓰시겠다 말이 필요 없는 거예요. 주가 쓰시겠다. 우리는 누구에게 쓰임받느냐에 따라서 그 인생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제가 어저께인가요? 뭐 뉴스를 보는데 자기 여자친구를 몇 번을 찔러서 죽여, 200번을 찔러서 죽였다든가 그런 뉴스를 본 것 같아요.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여러분, 칼이 요리사에게 잡혀지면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냅니다. 그렇게 흉악한 자의 손에 들려지면 그런 엄청난 범죄를 저지르게 되는 겁니다. 흉기로 사용이 된단 말이죠. 내가 누구에게 붙잡혔는가? 사단에게 붙잡히면 사단의 놀이개가 돼서 세상 삶만 삽니다. 그러나 주님께 붙잡히면 나귀처럼 쓰임받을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이 주님 타신 나귀처럼 쓰임받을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감격하는 성도가 되십시오. 만약 거절했다면 나귀는 주님의 쓰임을 받지 못했을 것입니다. 주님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는 일에 선용되는 그런 기회를 놓치고 마는 겁니다. 주님이 나에게 언제든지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내가 쓰고 싶어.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받으소서. 제가 어느 날 주님을 만나고 나서 제가 실직자였어요. 헌금 시간이 됐어요. 성가대에 앉아 있었거든요. 헌금 바구니를 돌리는데 점점점 가까이 오는데 막 눈물이 쏟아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왜? 드릴 게 없어요. 제가 얼마나 울었는지 모릅니다. 주님, 제가 가진 것은 없습니다. 제가 저를 바칠게요, 주님. 그리고 내 마음으로 헌금 바구니에 저를 집어넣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이 원하시면 나를 통해서 이루실 일들을 생각하며 쓰임받는 성도들이 되기를, 응답하는 성도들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그럼 주님께서는 이렇게 쓰기만 하시는가? 그렇지 않아요. 나귀는 주님과 함께 영광을 봅니다. 이렇게 주님께 쓰임받을 때 생각지도 못하는 영광이 그에게 체험됐습니다. 예수님을 자기 등에 태우고 가는데 이게 웬일입니까? 나귀가 가는 길에 사람들이 겉옷을 펼치고 심지어 종려나무를 꺾어서 깔고 그러면서 사람들이 호산나를 외치면서 막 앞뒤로 둘러싸서 그렇게 엄청난 환대를 받으면서 가고 있습니다. 누구를 환영하냐면 예수님을 환영하는 거죠. 그런데 나귀가 예수님을 태우고 가니까 자기도 같이 그 영광을 보는 거예요. 왜 그 나귀가 그러한 영광을 받게 됐습니까? 바로 예수님 때문이지 않습니까? 새끼 나귀였기 때문에 얼마나 예수님이 큰 성인인데 그 새끼 나귀에 탔습니다. 제가 이 말이, 여러분, 제가 제주도 한 십몇 년 전, 20년 전쯤 된 것 같아요. 제주도 갔을 때 저희 노예 목사님 한 분이 120kg 나가는 분이 있어요. 그런데 말을 타는 그 이제 시간이 가졌는데 그분들도 이제 체중이 많이 나가는 분들은 큰 말을 주고 저같이 좀 작은 사람한테는 좀 작은 말 주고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그 목사님을 쳐다보면서 말을 쳐다보는데 막 마음이 막 아픈 거예요. 야, 저놈 얼마나 힘들까. 근데 그 목사님이 타는데 허리가 휘청하더라고요, 말이.
120km니까 어떻겠어요? 근데 제가 말하고 대화를 했어요. 막 그 사람들이 막 뛰는 거예요. 막 말을 귀찮게 하면서 채찍도 주고 그래가지고 막 이것도 하고 막 그러라고 그래요. 근데 내가 말한, 야, 천천히 가. 괜찮아, 천천히 가. 깜짝 놀랐습니다. 말이 천천히 가는 거예요. 천천히. 그러니까 저쪽에서 그 말, 그 주인이 막 소리 지르는 거예요. 빨리 오라고. 괜찮아, 천천히 가. 여러분, 동물 말 알아듣지 않습니까? 우리 곤이 말 진짜 잘 알아듣거든요. 요새는 저를 보면 삐져가지고 잘 쳐다보질 않아요. 지 안 돌봐준다고. 근데 여러분, 이 나귀가 예수님을 태우고 정말 작은 체구인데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이 등에 타니까 가는 거예요. 힘들지만 쓰러질 것 같, 새끼라고 했습니다. 쓰러질 것 같지만 그러나 끝까지 인내하면서 갑니다. 그때 그에게 그 엄청난 영광스러운 환호와 찬양이 있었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요, 참으로 영광스러운 일입니다. 얼마나 귀한 일인지 성경을 봅니다. 로마서 8장 30절에 보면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그럽니다. 누구를 말하는? 우리를 말하는 거예요. 우리를. 몸이 영화롭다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 몸이 귀하게 돼서 이름이 났다 그런 말입니다. 영화롭게 한다는 거예요. 데살로니가후서 2장 13절, 14절에 보니까 이를 위하여 우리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습니다. 주님의 은혜로 우리까지도 영광을 얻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나귀는 주님을 태운 몸이 되었고 그 이름이 지금까지 오늘 본문에 이 나귀가 불려지고 있는 겁니다. 아마 종려주일이 되고 고난주간이 되고 종려주일이 되면 이 나귀에 대해서 수없이 말을 하게 될 겁니다. 나귀 한 마리가 왜? 예수님을 태운 것 때문에. 여러분, 주님과 함께 하셔서 존귀한 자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영화롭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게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이에요. 주님께 쓰임받은 사람들에게. 여러분 보세요. 예컨대 누굽니까? 라합, 기생라합, 여리고에 기생라합 보세요.
나오미의 며느리 룻을 보세요. 그들은 정말 주님께로 갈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구원받을 수 없는, 모압 족속은 영원히 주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총회에 들어갈 수 없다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가 주님을 붙잡는 순간 그는 영화롭게 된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주님만 모시고 가면 이런 은혜가 있단 말이죠. 좀 힘들고 괴롭더라도 참고 묵묵히 걸어가면 주님의 영광에 동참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특히 예수님을 태운 나귀는 새끼라고 했습니다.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란 말입니다. 처음 해보는 일이라 미숙합니다. 감당하기 힘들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쉬고 싶었지만, 그러나 주님이 부르심에 순종하고 주님을 모시고 갔더니 이런 영광을 보게 됐습니다. 베드로전서 5장 10절을 봅니다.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잠깐 고난을 받은 너희를 친히 온전케 하시며 굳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케 하시리라. 이런 심령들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힘들어도 좀 인내하시기 바랍니다. 좀 지쳐도 인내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주님을 모시고 가다 보면 영광스러운 일들이 내 앞에 있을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내게 이스라엘을 보셨고 베드로를 보셨습니다. 그래서 부르셨고 나를 쓰시려고, 그래서 나로 또한 영광을 보게 하시려고 부르신 줄 믿습니다. 나귀처럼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